샬롬, 오늘도 충만하신 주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의 말씀, 잠언의 말씀, 갈라디아서의 말씀 중에서 시편 147편 1절로 11절의 말씀과 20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땀 흘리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로 11절과 20절의 말씀입니다. 7절부터 11절과 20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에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20절입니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생명에 대한 깊은 관심 속에 영성으로 충만한 노래를 부르는 가수인 홍순관님의 쌀 한 톨의 무게라고 하는 제목의 노래가 있습니다. 노래의 가사말은 이렇습니다. 쌀 한 톨의 무게는 얼마나 될까? 내 손바닥에 올려놓고 무게를 잰다. 바람과 천둥과 비와 햇살과 외로운 별빛도 그 안에 스몄네. 농부의 새벽도 그 안에 숨었네. 나락 한 알 속에 우주가 들었네. 라는 가사말입니다. 한자말로 쌀을 의미하는 쌀 미자는 농부가 88번, 88번 허리를 숙여야만 얻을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나는 너희들의 밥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동산지기라고 부를만 합니다. 농부에 비유하기도 하시고 과수원지기로 비유하기도 하십니다. 오늘 8절과 9절의 말씀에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가족들에게 아침밥을 해 먹이시는 어머니의 손길을 하나님의 손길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갓난아기의 진자리와 마른 자리를 갈아 뉘시는 어머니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픈 자녀를 위하여 밤을 꼬박 새워 그 머리맡을 지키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시인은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하나님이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는 기준은 세상 사람들의 그것과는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힘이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무엇인가 나에게 유익을 끼쳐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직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그러니 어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지 않겠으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지 않겠느냐라고 시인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상심한 자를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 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시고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힘있고 권력이 있고 한 사람들의 삶은 그렇지 않지요. 그들은 그 능력과 권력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서 사용할 뿐만 아니라 남을 지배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능력을 우리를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는 일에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름 불러 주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 우리가 꽃이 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전심을 다하여 찬양하게 되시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애롭고 긍휼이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늘 잊고 살아가는 당신의 세밀하고도 은밀하신 사랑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오늘도 영안을 열어주시고 그 안에 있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참으로 복된 하루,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